트위터에서 같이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퀴어 퍼레이드에 바이크도 나가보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하셔서 성소수자랑 같이 연대해서 이렇게 퀴어 퍼레이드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매년 어, 성소수자를 위한 축제가 계속 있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매년 같이 바이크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이 더웠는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뭐 저희가 지나갈 때 일부 시민분들이 응원해 주실 때 제가 더 이상 숨어 있을 필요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뭔가 해방된 느낌? 뭔가 당당해질 수 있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나는 내 자녀가 자랑스럽습니다. 성소수자가 행복할 권리.
근데 제가 참여했던 퀴어 퍼레이드 중에 역대 사상 최고의 인원이 참여한 것 같고 어느 때보다 즐겁게 어, 참여했던 것 같아요. 퀴어 퍼레이드, 퀴어 문화 축제는 저한테는 응원이에요. 저는 이성애자 여성이지만 지역 출신의 키가 작고 뚱뚱한 어떤 여성으로서 소수성을 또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퀴어 퍼레이드에 오면 어, 있는 그대로의 나 또는 어, 지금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의 나를 모두가 다 괜찮다, 어, 사랑하자라고 얘기해 주는 것 같아서 저한테도 응원이고 저도 응원이 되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매번 되게 복잡한 감정이 드는데요. 이 자리에서만큼 정말 하고 싶은 대로 다 꾸미고 나와서 자기가 하고 싶은 모습대로 나와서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어, 벅찬 감정이 들고요. 일단 사실은 축제가 아닌 시기에는 자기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도 많고 가족들이나 주변에서 여러 힘든 일 때문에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된 친구들도 있고 이 자리에 나와서만큼은 어쨌든 마음껏 사람들을 만나고 소리 지르고 자기를 있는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자리여서 그게 너무 소중하고 또 벅차고 되게 즐거우면서도 중간중간 되게 좀 감동적이어서 살짝 눈물도 나고 이런 시간이었어요.
음, 아.
매번 그렇고 또 끝나고 나면 그만큼 허무한 마음이 몰려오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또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면 <laughs> 축제가 끝난 자리는 다시 현실이니까. <laughs> 네.